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채권 추심 절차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채권 추심이란 채무자에 대한 소재 파악 및 재산조사, 채권에 대한 변제 요구, 채무자로부터 변제 수령 등 채권의 만족을 얻기 위한 일체의 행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채권 추심법에서는 추심자가 권리를 남용하거나 불법적인 방법으로 추심하는 것을 방지하여 공정한 풍토를 조성하고 채권자의 정당한 권리 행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채권 추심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상대방의 재산의 압류와 강제집행을 실시하여 채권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채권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는 강제집행을 실시할 수 없고 이를 합법적으로 실시할 수 있도록 해주는 집행권원을 확보해야 하며 이것은 민사소송을 통해 판결을 받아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과 채무에 대해 다툴 부분이 없고 채무관계가 확실하다면 꼭 소송을 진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특별 소송 절차인 지급명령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급명령은 상대방이 이 신청을 하지 않으면 지급명령 결정본이 발급되는 것으로 민사소송과 달리 변론 절차가 없어 법원에 출석하지 않아도 되고 일반 민사소송에 비해 수고와 비용의 부담을 덜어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본 절차를 진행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알아보아야 하는 것은 채권의 소멸시효입니다. 소멸시효가 지나면 채권자로서 권리를 행사할 수 없기 때문에 금전을 회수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사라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반 채권은 10년, 상사채권은 5년, 물품대금, 납품대금, 공사대금은 3년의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받아야 할 채무금액이 3천만 원 미만이라면 소액심판제도라는 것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보통 민사사건이 1심 판결까지 최소 7개월 이상 소요되는 데 비해 본 제도는 약 30일간 소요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